한껏 멋을 내고 이제 드디어 축제장으로 갑니다. 1년 중 해가 가장 긴 6월 23일 하짓날. 오늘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날이 바로 하지축제인 것입니다. 축제장은 온통 전통의상 차림인데요. 바로 여기서 관광객과 키흐누 사람을 금방 구별할 수도 있지요. 이렇게 전통 복장을 하고 꼭 참여하고 싶은 날. 이들에게 오늘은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일까요?
Viljakas. Au. Sellepärast, et see on rahvuspüha. Eesti rahvuspüha on jaanipäev.
Kis ei lähe jaanitulele, see jääb mardini magama ning küünlapäevani kükütama. Ehk siis noh, kirjakeelde, et kes ei lähe jaanitulele, jääb mardipäevani magama ja küünlapäevani kükitama. Ühesõnaga, et sul tuleb halb aasta siis, kui sa ei lähe, et sa pead minema, see on komme.
저와 함께 요리를 했던 마르케 씨는 오늘도 빵과 간식들을 만들어 가지고 나왔습니다.
Väga hästi läksid ja minu vend oli rõõmus, aga üksainus kala oli, nagu nägite, noh.
다행히 장사는 잘 되고 있었습니다.
Meile ühe ilusa, rahuliku, austusväärse jaanilaupäeva.
이제 드디어 축제의 막이 오를 시간. 모두가 기다렸던 시간입니다. 아직 햇빛이 반짝일 때 집으로 돌아와 주오. 여름밤이 가기 전에 집으로 돌아와 주오. 사람들은 이렇게 다 함께 입을 맞춰 노래를 부릅니다.
Tagasi sügise öö, sind ootab maailmas ja raju, miks viibid sa?
여기까지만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참고로 이것은 제가 세계테마기행에 3번 출연을 했는데요. 에스토니아 편, 라트비아 편, 리투아니아 편을 출연했는데 제 데뷔 프로그램이에요. 그때 촬영을 했을 때 같이 해주신 피디님께서 저기 와주시는데 촬영할 때 엄청 싸웠거든요. 피디님이랑. <laughs> 예, 완전히 아름다운 마스터피스를 위해서는 많은 싸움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이 동영상은 유튜브에서 세계테마기행 에스토니아를 치면 검색할 수 있는데, 그 세계테마기행에서 그 에스토니아가 2번 나갔어요. 처음에 했던 건 저고요. 두 번째는 다른 친구가 했었는데, 잘 찾아보시면 나올 겁니다. 옛날 것도 안 나올 수 있는데 잘 찾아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예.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 하지 풍습으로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 게 고사리꽃 찾기예요. 고사리꽃을 23일에서 24일 넘어가는 그 밤에 고사리꽃을 찾는 풍습이 있는데, 고사리는 꽃이 안 피죠. 안 피죠? 고사리꽃은 꽃이 피지 않아요. 제가 알기로 피지 않는데 23일 날 하루 꽃이 핀대요.
예, 그래서 그때 꽃을 찾아 나서는 게 풍습이 있는데, 고사리 꽃을 찾으면 부와 명예와 또 남들이 그 비밀의 언어를 알아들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고사리 꽃을 찾으러 갔는데, 근데 중요한 것이 뭔가 하면, 이게 남녀가 짝을 지어서 그 숲에 들어갔는데, 뭐 아시겠죠? 그러면 상당히 아름다운 일이 생기죠. 그래서 그때 잉태를 하게 되고, 그러면 이게 9달을 지나서 그 다음에 3월달 따뜻해질 때 아이가 태어나게 되겠죠. 그 겨울을 내내 어머니 몸속에서 지내다가 그 다음 봄에 새로 태어나게 되는데, 그래서 고사리꽃을 찾는 사람들이 얻을 수 있는 부유와 그 가치는 아마 그런 새롭게 태어난 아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 식으로 또 에스토니아 사람들의 지혜, 조상들의 지혜가 녹아있는 그런 풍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 중요한 게 그 23일은 하지뿐이 아니라 그 승리의 날이라고 해서 한국으로 치면 국군의 날 같은 그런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요. 23일이 그 1919년 에스토니아가 독립하기 전에 그 독일군들과 그 대정러시아 군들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한 날이에요. 그래서 23일이 하지이자 또 승리의 날로 굉장히 그 중요한 그 명절로 여겨지고 있죠. 왼쪽에 있는 것은 그 에스토니아의 그 국화인데요. 제가 한국말로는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게 에스토니아 국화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그 승리의 날 때 행진하는 군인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예. 죄송합니다. 일단 이렇게 할게요. 잠시만요. 왜 이러지?